자, 안녕하세요. 김 부장입니다. 오늘은 포천의 용정리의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대광 로제비앙이고 총 437세대로 나눠져 있으며, 여기 아직 뭐 미분양된 세대가 조금 있어갖고 급하게 촬영을 하러 먼 곳까지 이렇게 왔어요. 근데 금액이 정말 말도 안 되는 25평 기준으로 해서 2억 초반대부터 25평 같은 경우는 총 3개 타입, 그리고 32평 타입은 2개 타입이 있기 때문에 먼저 view가 좋고 구조가 좋은 집을 좀 선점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바로 뒤쪽으로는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단지 내에 어린이집이라든지 공동생활시설, 그리고 체육시설 전부 다 갖춰져 있고, 주차 같은 경우도 150% 정도 나오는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먼저 선점한 쪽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렇게 산view를 바라볼 수 있는, 지금 눈이 오는데 <laughs> 눈이 오고 날씨가 정말 춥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촬영하러 나왔습니다. 저는 오늘은 25평 타입을 좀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올라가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대광 로제비앙 입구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같은 경우는 정면으로 신발장이 키 큰 장이 총 4칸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띄움 시공이 상당히 높게 잘 되어 있거든요. 제 정강이까지 오기 때문에 워커나 하이힐 충분히 보관 가능하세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입구가 들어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일괄소통 스위치는 바로 앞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거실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같은 경우는 일단은 폭은 3700 정도 나오거든요. 25평 판상형 구조이기 때문에 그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A 타입이에요. 그리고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해갖고 가운데는 좀 더 층고가 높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소파는 3, 4인 소파 충분히 가능하고요. TV 같은 경우는 85인치 이상도 설치 가능하기 때문에 결코 작은 사이즈가 아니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view예요, view. 이 창문이 열고 view를 좀 보여드릴게요. View가 말도 안 되는 view가 이렇게 좀 펼쳐지는데 금액도 정말 착한 view죠. 여기가 이제 용정산업단지 바로 그쪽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점까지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대면형 주방 나와 있습니다. 대면형 주방 같은 경우는 디귿자 형식으로 되어 있고 식탁 등 별도 나와 있기 때문에 식탁은 뭐 세로나 가로로 놓고 쓰신다고 하면은 4인에서 6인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 3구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많이 좋아하시죠? 그리고 후드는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고 상부장 하부장은 수납은 뭐 25평답게 정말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주방 환기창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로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다용도실이 나와 있는데요. 보통 다용도실 문이 일반 방문이랑 거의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는 방화수트로 되어 있어요.
정말 두껍게 되어 있거든요. 문도 무겁고, 그리고 선반 기본으로 나와 있고요. 경동 나비엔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나와 있고 수전이 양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한쪽은 뭐 애벌빨래나 아니면 청소할 때 쓰시면 되고, 이쪽으로 세탁기랑 건조기 설치하시면은 딱 맞으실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안방부터, 안방 가기 전에 냉장고 공간. 자, 여기가 이제 양문형 냉장고 공간 자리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팬트리 공간처럼 되어 있는데, 김치 냉장고가 있으신 분들은 김치 냉장고 하나 더 여기 안쪽으로 보관하실 수 있게끔 나와 있습니다. 안방 먼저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일단 패밀리 사이즈 침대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안마 의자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는 안방의 첫 번째 베란다인데요. 베란다에는 빨래 건조대 자동으로 나와 있습니다. 여기 바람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수전 청소할 수 있게끔 수전도 나와 있는데, 화분 키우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딱 안성맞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안방에서도 바라보는 view가 정말 멋지게 나오기 때문에 사계절 눈이 호강하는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바로 뒤쪽으로는 이제 파우더룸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는 이 한쪽으로는 좀 부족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시스템 행거를 여기다가 하나만 더 설치하시게 되면은 딱 부부가 보관하시기엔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이렇게 이제 실외기, 자, 여기는 이제 실외기실이기 때문에 뭐 캐리어나 이런 것들 충분히 보관 가능하세요. 공간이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큰 부피, 휴지나 캐리어 이런 것들 보관도 가능하세요. 자, 그리고 부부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비데, 일체형 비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 밑으로 세면대, 그리고 샤워 부스 공간, 이렇게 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까지 충분히 가능하고요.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넘어가서 두 번째, 세 번째 방을 좀 볼 건데요. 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합쳐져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가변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거든요. 네, 요거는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막게 되면은 딱 요 부분까지가 이제 막을 수 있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방 사이즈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방 두 개가 지금 현재는 튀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창문 같은 경우도 나눴을 때 양쪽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양쪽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방 3개, 거실까지 전부 다 눈이 호강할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각 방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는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도 일체형 비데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젠다이 선반 밑으로 해서 세면대 그리고 욕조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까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부족함 없이 딱 25평답게, 근데 25평이지만 방 사이즈가 그만큼 좀 크게 나왔다는 것도 감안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용정산업단지에 있는 대광 로제비앙이고요. 지금 잔여 세대 분양하고 있기 때문에 놓치지 마시고, 금액 진짜 말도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25평 기준으로 2억 초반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25평도 타입이 3가지, 그리고 84 타입, 32평 같은 경우는 2개 타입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내집장만TV 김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집으로 한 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